L. 안녕하세요. SB Luxury Auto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자동차 역사 속 전설이 부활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오프로드의 상징이자 수많은 사람들의 추억이 담긴 별표 별표 현대 갤로퍼, 갈로퍼, 별표 별표가 이천이십육 년 형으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닙니다. 과거의 강인한 디자인 디엔에이와 현대자동차의 첨단 기술력, 그리고 프리미엄 감성이 완벽히 결합된 미래형 클래식 에스유브이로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육 갤로퍼는 단순히 추억을 자극하는 복고풍 차량이 아니라 현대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익스테리어, 퍼포먼스, 인테리어, 안전 사양, 가격 정보, 그리고 마지막으로 SB 럭셔리 오토의 총평까지 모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출 익스테리어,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갤로퍼의 디자인은 한마디로 헤리티지의 진화입니다. 전면부는 클래식 갤로퍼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각진 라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네모난 헤드램프는 최신 엘이디 매트릭스 기술로 구현되어 야간 시야 확보는 물론 강렬하고 자신감 넘치는 인상을 줍니다. 그릴 중앙에는 크롬 하이라이트와 함께 갈로퍼 엠블럼이 새겨져 있고 범퍼 아래에는 skid plate가 장착되어 오프로드의 터프함을 강조합니다. 측면부는 수평과 수직이 교차하는 견고한 비율로 구성되어 있으며 블랙 휠 아치 몰딩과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강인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윈도우 라인은 직선으로 처리되어 클래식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살렸고 floating roof 디자인을 적용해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후면부는 세로형 엘이디 rear lamp와 전통적인 스페어 타이어 mount 디자인으로 갤로퍼의 상징적인 후면 스타일을 계승했습니다. 특히 후면 중앙의 Hyundai 엠블럼은 오프로더다운 단단함을 상징합니다. 컬러 옵션을 sand beige, carbon black, midnight blue, off-white, deep green metallic 등 다양하게 구성되어 도시에서도 자연 속에서도 자신의 개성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톱니바퀴 퍼포먼스, 퍼포먼스. 이천이십육 갤로퍼는 단순히 멋진 외관 이상의 진짜 에스유브이입니다. 엔진 라인업은 두 가지, 이 점 오 리터 디젤 터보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디젤 모델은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킬로그램 엠로 오프로드에서의 토크감을 극대화했으며, 가솔린 브이식스 모델은 이백팔십오 마력, 팔 단 자동 변속기, 전자식 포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매끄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갤로퍼의 가장 큰 특징은 지형 반응 시스템입니다. Eco, Sport, Comfort, Snow, Mud, Sand, Rock까지 일곱 가지 주행 모드가 지원되어 도시 주행부터 거친 산악로까지 최적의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서스펜션은 오프로드용 double wishbone 구조로 설계되었고, 차체에는 고강도 알루미늄 프레임이 적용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전자식 differential lock과 underbody protector가 기본 장착되어 험로 주행에서도 차체 손상을 방지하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정숙성 또한 놀랍습니다. 차음 유리가 전면과 측면 모두 적용되어 실내 소음이 대폭 줄었으며, 새로운 흡음재와 서스펜션 튜닝으로 고속 주행 시에도 고급스러운 정숙함을 제공합니다. 도시 전경 인테리어, 인테리어. 문을 여는 순간 갤로퍼가 이렇게 변했어 라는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실내는 프리미엄 감성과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현대적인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십사 점 육 인치 wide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자리하며 십이, 삼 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와 통합되어 운전자 중심의 하이테크 인테리어를 완성했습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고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었습니다. 이 열은 슬라이딩과 reclining이 모두 가능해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삼 열은 폴딩식 구조로 캠핑이나 짐 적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컬러를 지원하며 실내 온도, 음악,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색상이 변화합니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실내 어디서든 생생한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전통적인 갤로퍼 감성을 살린 메탈 grab bar와 수직형 송풍구는 클래식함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방패 안전사양 Safety Features. 이천이십육 갤로퍼는 최신 현대 SmartSense 삼 점 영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반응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향상된 센서와 카메라가 탑재되어 안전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주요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smart cruise control 에스씨씨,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비씨에이, 안전 하차 보조 C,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자동 주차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초보 운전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차체는 초고장력 강판 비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향상되어 충돌 시 탑승자 보호 능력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돈주머니 가격, Price. 이천이십육 현대 갤로퍼의 예상 판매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Base trim, 약 사천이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trim, 약 오천백오십만 원, 오프로드 리미티드, 약 오천팔백구십만 원, 시그니처 풀옵션, 약 육천사백팔십만 원. 해외 시장에서는 약 삼만 육천 달러, 사만 구천 달러 유에스디 수준으로 책정될 전망이며, 옵션에 따라 전동식 roof tent, 오프로드 패키지, 캠핑 모듈도 선택 가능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과 내구성, 디자인 완성도 모두 Hyundai SUV 라인업 중 최고 수준입니다. 갤로퍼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떠나는 여행의 파트너로 완벽하게 돌아왔습니다.
전설의 귀환, 이천이십육 현대 갤로퍼 SUV. 이 차는 과거의 영광을 되살리면서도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완벽한 진화의 결과물입니다. 도심에서는 세련된 럭셔리 에스유브이로, 오프로드에서는 강인한 탐험가로 변신하는 진짜 다재다능한 차량이죠. 여러분이라면 어떤 trim을 선택하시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SB Luxury Auto를 응원해주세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럭셔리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 반짝임, 체크 표시 총 길이 만 천구백팔십오 자, 만 이천 자 이내 완벽 구성.